똑똑.
네, 들어오세요. 지금부터 사이 상담소 시작하겠습니다. 가족, 친구, 연애, 직장, 인간관계 사연 등 기다리고 있어요. 사이사이 피오디 메일로 똑똑 문 두드려주세요. 오늘은 박은빈님 사연인데요. 용인님과 상황극을 하고 사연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제가 친구 역할을 하고 사연자님 역할을 용인님이 한번 해주세요.
네.
혹시 연기 한번 해보신 적 있어요?
아, 있어요.
어, 그렇군요. 뭐 기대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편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기대하지 마세요. <laughs> 네.
큐. 아직 출발 안 했으면 다음에 볼까?
왜? 무슨 일이 있어?
요즘 바쁜 일이 자주 있어서 너 만나는 시간이 안 될 것 같아.
아, 너 요즘 바쁘다는 말 너무 많이 해.
이렇게 끝낼게요. 용희님 연기 좀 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쵸?
아니 왜냐하면 평소 말하는 거랑 이 대사하는 감정톤이 달랐어요.
아, 정말요?
그러니까 지금 사연자님의 딱 이렇게 몰입해서 하신 게 아닐까.
아, 맞습니다.
그래서 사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스물다섯 살 직장인이고 고민이 있어서요. 십 년 정도 된 친한 동네 친구인데 마음이 자꾸 싱숭생숭해져요. 작년 말에 친구가 삼 년 사귄 남자친구랑 이별을 하고 매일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더 가까워졌어요. 바쁜 시기였지만 친구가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자주 봤어요. 친하게 지낸 친구들도 있어 일월에는 여행도 다녀왔어요. 여기까지 보면 좋은 친구 사이예요.
네, 좋은 친구 같은데.
근데 뒤에 반전이 있다는 거죠. 서로 의지하게 되고 네 명의 친구가 똘똘 뭉쳐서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단톡방에서도 대화도 자주 했지만 한동안 그 친구가 저한테만 따로 고민을 털어놓았어요. 용희님은 그러신 적 있을까요? 이렇게 네 명이나 뭐 다섯 명 친한데 친구가 용희님한테만 연락해요. 개인톡이나 아니면 그냥 보자고.
음, 그 반대의 상황은 몇 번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그러니까 좋아하는 친구한테 그냥 먼저 연락하신 거군요.
그쵸, 그쵸.
그러면서 좀 마음을 털어놓거나.
네.
여기서 보면 사연자님의 친구이신 거군요.
그쵸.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사연 다시 돌아오자면요. 저도 조언과 도움도 주고 싶어서 집 근처라서 늦은 시간에도 봤어요. 물론 그 친구도 저한테 많은 부분을 맞춰줬어요. 사연자님도 친구한테 마음이 가니까 늦은 시간에 보기도 하고 이야기도 들어주고 이러셨던 것 같아요.
그쵸.
그런데 두 달 전부터 멀어지고 있다는 감정이 들었어요. 카톡도 무성의하게 대답하고 이번 달엔 제 카톡을 읽고 엄청 늦게 대답하더라고요. 전화하면 바쁘다는 말을 자주 했어요. 용희님 여기까지 보면 뭔가 달라진 게 있지 않나요?
이 마지막 부분을 들으니까 좀 서운해지는 것 같아요.
이게 제삼자가 봐도 달라진 게 보이잖아요.
네.
연락을 자주 안 받거나 바쁘다는 말을 자꾸 한다는 거. 그래도 사연자님은 이런 이야기를 하신 것 같아요. 무슨 일 있냐고.
음.
물어보면 아니라고 대답했어요. 친구분이 아니래요. 근데 이게 핑계인지 뭐 그냥 상황을 넘기는 건지 모르겠지만 처음에는 이해해주고 싶어서 큰 트러블 없이 지냈는데 저한테는 골이 깊어지는 느낌이에요. 지금 은비님이 그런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내가 이 친구랑 그래도 좋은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잠깐 멀어지는 시간이 그 친구의 한마디가 나한테는 더 서운함을 느끼게 하는 거.
그쵸.
그리고 이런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 같아요.
음.
내가 진짜 잘 지내고 있는데 친구가 나한테 뭔가 말을 안 해주고 바쁘다는 얘기만 하면, 근데 원래 그런 게 있잖아요. 내가 막 물어볼 수도 있는데 좀 배려해 줄 때 있잖아요.
네. 네.
잠시 친구가 바쁘다 괜찮아지겠지 했는데 이 시간이 한 이 주, 뭐 삼 주, 한 달 넘어가면 나도 지치는 거죠.
그죠.
어느 순간부터 저만 친구한테 맞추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 마냥 그 친구가 시간이 안 되면 아예 못 보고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기분이 들었어요. 오랜만에 만난 건데 자기 힘든 일만 이야기하더라고요. 매번 연락하면 바쁘다고 그랬으면서 일부러 그랬다는 생각이 드는 건 왜일까요? 여기까지 보면 은비님의 마음이 이미 다 틀어졌어.
그니까요.
이걸 지금 다시 돌릴 수 있는 건 친구의 어떤 사과와 뭔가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친하니까 너무 바라는 게 많은 걸까요? 어제는 꼭 사연으로 보내고 싶었던 일이 있었어요. 이 주 전에 잡은 약속인데 갑자기 카톡으로 아직 출발 안 했으면 다음에 볼 거라고 하더라고요. 참다가 한계가 와서 너 진짜 바쁘다는 말 많이 해라고 화를 냈는데 친구가 짧은 사과는 했지만 오늘까지 다시 연락도 없네요.
아.
용희님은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갑자기 당일 취소를 한다면.
제가 은비님이었으면 저는 정말 계획형인 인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당일날 뭐 아프거나 뭐 사고가 났다거나 그런 게 아닌 이상 사실 사람 사이에 되게 매너가 아니지 않나.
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그냥 넘어가 줄 수 있는데 그게 아닌 진짜 말도 안 되는 핑계와 어이없는 이유를 대고 있다면 누구나 한 번쯤은 화가 날 수 있는 상황인데 우리가 아까 상황극 한 것처럼 이 친구는 그냥 바빠서 못 볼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버린 거죠.
그쵸. 네. 그쵸. 음. 네.
다른 친구에게는 물어볼 수가 없어서 사이의 조언을 구하네요. 오랜 친구와 멀어지고 싶지 않은데 저의 삐뚤어진 마음이 안 풀리네요. 미워하는 마음이 드는 게 맞을까요?
음.
일단 마지막 질문부터 답을 해주죠. 미워하는 게 맞을까요? 아닐까요?
사실 친구 사이에도 좋았다가 안 좋았다 이게 연인이랑 사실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뭐 연인이나 가족이랑 똑같아요.
네, 그쵸.
서운한 일이나 나한테 짜증나는 일이 생기거나 그걸 만들어준 유발자가 <laughs> 친구라면 감정을 표현하거나 풀어내야 되는 거고.
네. 네.
근데 지금 상황 같은 경우는 이게 단순간에 끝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예를 들면 뭔가 사건이 터져서 그게 해결되면 괜찮아지는 일이라면 은비님도 다음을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친구가 지금 두 달 전부터 이런 비슷한 상황들이 생기는데 그 사이를 사과와 화해로 채우는 게 아니라 자기 그냥 방식대로 계속 가고 있는 거야.
음, 맞아요. 음.
모르겠어요. 이 은비님의 친구는 너무 친하니까 다 이해해주겠지라는 마음일지.
근데 이 사연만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제가 되게 <laughs> 냉철한 사람처럼 보일 순 있지만, 음, 좀 시절 인연이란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음, 친하게 지냈지만 이제 우리는 서로 안 맞는 것 같아.
네. 왜냐면 타이밍이 안 맞으면 사실 서로가 힘들고 그러면 관계가 당연히 소원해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시절 인연이 존재한다고 말씀하시는 게 좀 이런 부분이랑 유사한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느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친구와 약속이 한 세 번 정도 어긋나면 이제 그 친구랑 연락 안 하거든요.
음, 어, 저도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뭐 저는 이런 거예요. <laughs> 티엠아이인데 운명론 같은 게 있어요.
네.
우리가 세 번 동안 연락해서 뭐 한 달이든 두 달 동안 만나자 그랬는데 바쁘다. 근데 친구가 만나자 그랬는데 내가 바빠.
음,
그럼 멀어질 운명인 거야 이제.
어, 맞아요.
왜냐하면 누군가는 만나고 싶으면 그 시간의 운명을 거스르거든요. 내 시간을 빼서 만나거나.
네.
근데 내가 노력하는데 저 친구가 나 그날 또 바빠. 이게 세 번 정도인 것 같아. 내 횟수로 다 세진 않겠지만 나름의 그 스트라이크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laughs>
그러면 그 친구는 거기까지예요.
음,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그 친구가 연락 온다 그래도 내 마음이 풀릴 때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 여기서 또 내가 노력해야 되거든요.
음, 맞아요.
그거는 내 감정을 쓰는 일이기 때문에 그냥 안부 인사는 물어볼 수 있지만 더 연을 맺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
맞아요.
그럼 우리가 얘기해 볼 수 있는 게요. 친구 사이에서 바쁘다는 의미 있잖아요. 세 가지 정도로 나눠진 것 같거든요.
네.
첫 번째는 진짜 바쁘다.
음,
두 번째는 바쁘지 않은데 일단 말을 돌린다.
네.
세 번째는 나랑 너랑 이제 멀어질 거야. 계속 이걸 이유로 대야 돼.
아,
그러니까 뭔가 멀어지기 위한 장치이다.
네.
뭔가 용인이 생각에는 이 사연에 맞춰서 생각하지 말고 바쁘다는 말을 들었었을 때 어떻게 좀 이렇게 구분하는 편인가요?
어, 사실 구분하기보다도 좀 그런 거 아닐까요? 제가 우선순위에서 밀려나는 거죠.
음,
저보다 일이 더 우선순위인 거고, 음, 사실 제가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는 어, 나 바빠서 안 될 것 같아. 얘 바쁘다는 저 정말 자- 바쁜 거였거든요. <laughs> 정말 과학적으로 시간이 안 나서.
음. 진짜 시간이 안 나고 내가 잠도 못 자면서 하루를 보내고 있어.
네, 네, 맞아요. 딱 그건데 이건 좀 사람마다 다를 것 같아요. 근데 저한테 바쁘다는 정말 바빠서. 인데 그냥 타이밍의 문제가 아닐까 생각해요. 그 친구가 바쁜 시기와 제가 바쁜 시기가 좀 이렇게 맞물려서 좀 서로 시간이 안 맞는다면 그냥 서로 운명이 <laughs> 아닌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고.
그걸 눈치챈 적이 있어요? 친구의 바쁘다는 말이 얘 봐라 거짓말 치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아니 뭐 친구 아니어도
어, 전 연인 사이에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연인 사이 한 단계 올라간 거네요 지금. 어떨 때 눈치챘어요 그럼?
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바빠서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제가 아닌 다른 사람들을 뭐 만난다든지.
그게 인스타에 있거나 SNS에 올라오거나 아니면 내가 친한 지인을 통해서 듣거나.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게 지금 용희님이 정확한 걸 짚어주셨어요. 친구 사이는 연인일 때보다 더 잘 알 수 있는 게 지금 이 친구의 친구들도 내 친구들이야.
아, 맞아요. 겹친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면 다른 인스타를 구경하다가 얘가 갑자기 뭐 술을 마시고 있는 걸 올렸거나 다른 친구랑 카페를 갔던 걸 올리거나 이러면 뭔가 왜 나한테는 말을 안 해주지?
네.
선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건 뭐 연인 사이에도 더 그런 거고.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이런 촉이 생길 때는 거의 다 맞아요. 왜냐하면 친구 사이도 편안하고 어색하지 않고 즐거우면 약속을 잡는 것부터 약속이 끝나는 것까지 다 편안하게 가거든요.
맞아요.
근데 나의 촉이 어, 이 친구가 약속을 취소시킬 것 같은데? 아니면 얘가 뭔가 오늘은 좀 다른 날보다 다른 것 같은데 라고 느끼는 순간은 나의 뭔가 본능적인 감각이 레이더를 돌리는데 걸린 거예요.
네. 음.
이걸 우리는 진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뭔가 육감이라고 해야 되나?
정말 그 원초적인 뭐랄까 그런 직감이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뭐 이걸 좀 웃기게 얘기하면 그런 순간이 드는 거는 그 친구의 변화된 모습을 내가 조금씩 조금씩 캐치하고 있었는데 넘어가는 순간이 많죠.
음.
왜냐면 우리는 친한 사이일수록 조금 더 이해해주자. 조금 더 많은 기준들을 낮춰주거든요.
근데 그 순간이 이제 댐이 넘치듯이 넘어가는 순간 요 상황들이 몇 개 있었던 거죠.
음,
약속을 취소시킨다거나 연락을 잘 안 받는다거나.
그쵸.
왜냐면 그전에는 연락이 잘 되는 친구였고 그전에는 약속을 취소하지 않은 친구라면, 단 특이한 상황은 아프거나 힘든 일이 있거나 진짜 약속을 못 만나는 경우라면 이해해줘야 돼요.
음, 그쵸.
그 몇 가지를 제외하고는 다 핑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나도 친구 만나고 싶지 않은 날 뭐 핑계를 막 만들어낼 때가 있는데 그렇진 않겠지만 저는 만나러 가긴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오랜 친구와 멀어질 때가 생기잖아요.
네. 네.
혹시 친구가 멀어진다고 이렇게 느낀 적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제가 본가에서 이렇게 떠나와서 서울로 오다 보니까 이 신체적인 거리가 멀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몸이 멀어지면 마음이 멀어진다는 얘기가 있듯이 몸이 멀어지니까 자주 못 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 연락하는 횟수도 점점 줄어들게 되고 그래서 조금 소원해진 관계들이 꽤 많은 것 같기는 해요.
음. 그게 왜 그렇게 되냐면 살아가는 이야기가 끊긴 거예요.
아, 맞아요.
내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친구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못 보게 되면 어, 다음에 하겠지 하는데 다음에 못 하거든요.
네.
그런 상황적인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걸 못 하게 되면 어, 이 친구한테는 이제 또 못 하는 거구나.
네.
근데 그걸 들어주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주변 뭐 친구 아니어도 동생이거나 그런 그런 사람들과 관계를 계속 이어나가죠.
음,
그러면서 보는 횟수도 안정적으로 되고 연락하는 횟수라든지 연말에 보는 이런 시간들이 더 길어지는 거고.
네.
저는 그래서 지금 은비님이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이 친구가 소중한 친구면 내가 조금 더 노력할 필요는 있긴 해요.
음, 맞아요.
다만 그 감정을 쓰면 이 친구한테 더 많은 걸 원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음,
내 감정을 팔십 퍼센트를 이 친구를 위해서 썼다. 이 친구가 팔십 퍼센트로 보답해주면 그것만큼만 고마운 건데 십 퍼센트만 보답을 해주고 있는 것처럼 느끼면 내가 허무해지거든요.
네. 진짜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게 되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그 애정의 강도가 높아지면 기대도 높아지고 그거랑 당연시되게 실망도 더 커지고 좀 그런 것 같아요.
음. 내가 생각하는 거랑 똑같이 생각하고 있겠지라는 그런 기본적인 생각들이 깔리는 거죠.
아, 네.
근데 그 친구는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고, 예를 하나 들자면 지금 이 친구가 썸남이 생긴 걸 수도 있어요.
그쵸. <laughs>
나한테는 못 말하는 썸남.
그쵸.
뭐 내가 아는 지인이거나 뭐 그것까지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지만 바쁘다는 거, 친구가 멀어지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 이십 대 때 연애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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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라도 이 친구가 그거를 솔직하게 털어놓는다면 이해해야 돼요.
네.
우리가 연애까지는 못 말리거든요. 우정이 연애를 이기는 경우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거의 없죠.
<laughs> 진짜. 그래서 이렇게 조금 웃으라고 얘기한 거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또 친구의 다른 부분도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혹시 그래도 용희님이 나보다 다른 부분이 먼저인 친구를 이해해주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네. 그쵸.
왜냐면 우리가 십 년 우정, 뭐 십오 년 우정, 아니면 의리 뭐 이런 게 있으니까.
네.
언제 그런 마음이 좀 들었어요?
어, 아무래도 그 친구의 환경이 바뀔 때 있잖아요. 뭐, 제 기준으로 따진다면 이제 뭐 졸업을 하고 본인의 일터를 구하러 나간다든지 아니면 뭐 가족 안에서의 이런 환경이 달라질 수도 있는 거고.
음. 가족이 뭐 아프거나 그래서 뭔가 병간호를 해야 되거나 아니면 취업 준비를 하면서 면접이 너무 많거나 아니면 이별을 했는데 오히려 혼자 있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쵸. 네. 그쵸. 네. 그러면 저는 오히려 막 도움을 주려고 뭐 이렇게 하기보다 좀 냅두는 것 같아요.
기다리고 있는 거군요.
그쵸. 기다리는 거죠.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내가 기다릴 타이밍이다.
아, 맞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인간관계를 맺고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이고 어떤 친구가 내 친구인지 같이 지내면서 다 알게 되거든요.
음, 그쵸.
이거는 뭔가 가르쳐 주거나 배워야 될 게 아니라 경험하면서 몸에 녹아 들어있고 나의 몸이 아까 말한 것처럼 레이더를 돌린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그 레이더가 예민해질 때니까 은비님이 내가 이 친구를 더 이해해주고 싶은지 아닌지를 빠르게 선택해야 되고, 신호가 온다고 해도 선택 안 하면 안 돼요.
네. 해야죠.
저는 친구들을 이해했을 때가 언제냐면 이십 년 지기 친구들은 그냥 다 이해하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제가 방송에서도 얘기했었던 건데 친구 관계는 딱 두 가지로 나눠져요.
네.
하나는 진짜 자주 보고 자주 연락하고 모든 것들을 공유하는 친구. 그리고 하나는 진한 우정을 나눠야 돼요.
음,
고등학교 때, 뭐 대학교 때 진짜 같이 보내는 시간이 많아서 힘든 일도 겪고 뭔가 그런 게 있잖아요.
네.
그게 대부분 동네 친구한테 형성되는 거니까.
불알 친구.
네.
<laughs> 이런 얘기 해도 되나요?
괜찮아요. <laughs> 뭐 용인을 위해서 나올지는 몰랐지만 그런 친구들은 이해해주고 싶을 때가 더 많죠.
네.
바빠도 어, 저 친구가 나중에 이야기해줄 거야 라는 믿음이 있으니까.
그쵸.
그래서 뭐 오늘 이렇게 좀 대화를 나눴는데요. 용희님이 좀 조언해 주실 게 있을까요?
저는 그 친구를 막 파악하려고 애쓰기보다도 본인의 생각을 먼저 좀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 해요.
내 마음의 생각과 어떤 하나를 정리해야 되는 거군요.
그쵸. 아, 쟤 나한테 왜 이러지? 쟤 뭐가 문제지? 이런 생각보다도 내가 그 친구를 지금까지 어떻게 생각해왔고, 그 친구를 얼마나 아껴왔고, 앞으로는 어떻게 나아가고 싶은지 좀 본인의 생각을 정리하는 게 더 빠르고 싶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런 상황을 겪음으로써 그 친구가 찐우정인지 알 수 있는 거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자꾸 선택하고 결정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와요.
네. 그쵸.
친한 사이라고, 친했던 사이라고 자꾸 이해해주고 양보해주다 보면 내 감정만 힘들어지니까요.
네.
오늘 그럼 또 마법 고민 해결책을 열어볼게요. 용희님이 한번 열어주세요.
네.
두구두구두구두구.
어, 딱 맞는 답변이 나왔는데요. 오해와 태만을 멀리하라.
아, 지금 오해하고 있는 상황들도 많이 있었으니까
네, 오해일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해석해주세요.
여기서의 태만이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요?
테마는 딱 그거 아닐까요? 이건 친구예요.
음, 어,
친구가 지금 태만하고 있잖아요. <laughs> 딱 봐도.
어, 그렇네요. 아, 그러면 친구를 멀리하라는 <laughs> 뜻도 되는 건가요?
이건 뭐 해석하기 나름인데 지금 이 사연까지 오기까지 분명히 은비님 또 많은 고민을 하셨을 거예요.
네.
우리가 친구 고민, 연인의 고민을 털어놓았을 때 어떤 분들은 그냥 편하게 털어놓지만 어떤 분들은 생각을 많이 해요.
그쵸.
내가 이걸 해결할 수 있을까 없을까? 아니면 내가 조금 더 이해해줄까 말까?
음,
지금 사연을 읽었었을 때는 은비님은 후자예요.
네.
이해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내 친구로 두고 싶은 거예요. 다만 근데 이 친구는 태만하고 있어. 근데 우리는 이런 얘기를 하죠. 두 마리 토끼는 한 번에 잡을 수 없다.
음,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해야 된다면 내가 오해하고 있는 거라면 오해로 봐야 되는 거고, 저 친구 태만한 게 맞으면 거기에 대해서 합당한 뭔가를 치르고 나서 돌아온다면 내가 쿨하게 용서해주거나, 이 네 명의 친구들도 있으니까 뭐 일월에 또 여행을 못 가도 뭔가 같이 하는 시간을 보내면서 풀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근데 은비님이 사연을 보내주신 이 자체로도 친구를 아끼고 뭔가 같이 더 보내고 싶고 하니까 사연까지 남겨주신 게 아닐까요?
그렇죠. 은비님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고민 잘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서 마칠게요.